화기애애한 이런 분위기입니다.
번역기 관장 충청관장님 출연이시면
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년 한 해 어려운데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
인사드리겠습니다.
이게 나라 경제가 생각보다 너무 어렵습니다.
지금 핑퐁 하고 있는데
경제뿐만이 아니라 안보도 그렇고 한미 동맹이라든가 대외 여건 여러 가지 한 가지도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.
제가 꼭 좋아요랑 댓글 <laughs>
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금년 한 해 잘 버텨주셨습니다. 이제 다음 달 12월 17일부터는 이제 내년 총선을 대비한 국회의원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됩니다. 여기 여러분들이 지금 와 계시지만 내년은 정말 우리나라가 제대로 가느냐 마느냐 하는 기로에 서 있는 그런 한 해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너나 할 것 없이 나라 걱정해서 정말 올바른 나라가 제대로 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는 기폭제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. 항상 우리 충청 향우회는 그 중심에서 역할을 굉장히 잘 해주셨고, 우리 박장규 청장님께서 항상 충청뿐만이 아니라 우리 용산도 사랑하고 대한민국도 사랑하는 그런 애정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. 우리 모두도 다 똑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합니다. 어렵지만 여러분 한마음 돼서 내년 한 해 우리가 똘똘 뭉쳐서 새로운 한 해를 또 설계하는데 많이 애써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곁에서 항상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